절개로 그 모수를 이식할 수 있는지 혹은 이식 모수가 부족한지 이런 과정을 살펴보는 게 필수인데, 안전하게 채취 가능한 탄력이 얼마나 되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어떤 병원에서는 그냥 일률적으로 안전하게 1.5cm만 가능합니다, 1.5cm 넘어가면 위험해요 라고 해서 1.5cm만 딱 정해놓고 채취하는 경우도 있고, 어디 경우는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고 그냥 대략적으로 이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곳도 있더라고요. 아니, 아직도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곳이 있다는 것이 사실 조금 놀랍긴 한데요. 후두부 탄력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기구가 있습니다. 있는데 왜 안 사용할까요? 그 기구가 바로 이렇게 생긴 간단한 기구인데요. 락소미터라고 하는 기구입니다. 저희 모나라에서는 이 기구를 사용해서 후두부의 탄력을 측정하고 정확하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이 기구는 미국 의사 모하비가 만들었는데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후두부에 대고 탄력을 측정을 해서 얼마나 움직이는지 실제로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센티미터가 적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탄력의 센티미터를 재는 건데, 중요한 거는 한 부위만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후두부의 여러 곳을 측정을 하면서 전체적인 탄력을 측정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이 사람의 후두부 탄력을 알 수 있고, 절개 수술을 진행을 했을 때 앞서 말씀드린 그런 뉴스와 같이 후두부 괴사 사고 없이 수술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